요즘 비만한 소아가 정말 많은데요. 대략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의 소아가 비만에 해당합니다. 소아비만은 이상지질혈증, 혈압 이상, 지방간, 당뇨병 같은 각종 성인 질환이 조기에 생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성인비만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흔히 비만하면 체중 감량을 위한 다이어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궁금증, 어린 나이에 다이어트를 시켜도 될까요? 먼저 소아비만이란 무엇인가요?
소아 및 청소년 연령에서 체지방이 과도하게 축적된 상태를 소아비만이라고 합니다. 소아비만은 원인 질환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병적 비만을 제외하면 대부분은 특별한 질환 없이 발생하는 단순 비만에 해당합니다. 물론 동반 질환이 있는지에 대한 진단은 반드시 필요하겠죠. 병적 비만의 예로는 뇌종양이나 외상, 뇌염 등의 후유증으로 인한 비만이나 갑상선 기능 저하증, 성장 호르몬 결핍증, 쿠싱 증후군과 같은 호르몬의 이상, 프레더윌리 증후군이나 바르데비들 증후군과 같은 유전질환 등이 있습니다. 비만은 지방세포의 특성에 따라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소아비만의 경우 증식형 비만세포가 많고 성인 비만은 비대형 지방세포 유형이 많습니다. 소아비만이 성인 비만으로 이어진다면 혼합형 지방세포 유형으로 주로 나타나게 됩니다. 증식형이나 혼합형의 경우 체중을 감량하여도 증가한 지방세포의 수는 줄어들지 않기 때문에 재발하기 쉬우며 고도 비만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소아비만은 성인 비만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다양한 신체적, 심리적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소아비만의 원인은 무엇인가요?
원인 질환이 없이 생기는 단순 비만은 음식 섭취와 신체 활동의 균형이 맞지 않아서 생기는 것입니다. 사회 경제 발전과 함께 생활 문화가 변화하면서 티비 시청, 컴퓨터 게임, 스마트폰 사용 등으로 신체 활동량이 낮아진 반면에 배달 음식과 외식의 증가, 불규칙한 식사, 먹방과 같은 미디어의 영향 등으로 열량 섭취가 부쩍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전적인 영향, 부모님의 비만, 출생 체중 등도 비만과 관련 있는 인자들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에 따라 어릴 때부터 바람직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갖추고 건강한 성인기에 접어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조기에 적절한 치료와 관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소아비만이 생기면 어떤 증상이 있나요?
소아비만이 있다면 배와 엉덩이에 지방이 쌓이고 팔과 다리에도 지방이 축적됩니다. 또한 키에 비해서 체중이 많이 증가하여 체질량 지수도 증가하게 됩니다. 이미 합병증이 발생하였다면 혈압 증가가 있다거나 이상지질혈증, 간 기능 이상 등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소아비만은 성장과 호르몬에도 영향을 미쳐서 사춘기를 앞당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남아의 경우 고환이 커지고 여아에서는 가슴 몽우리가 생기는 것으로 사춘기 시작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소아비만인 아이는 특정 운동 능력이 저하되거나 체력이 부족하다고 느낄 때가 많고 체중 부하로 인해서 관절 이상을 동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때로는 살찐 외모로 인해 자신감이 떨어지거나 우울감 등을 느껴 또래 집단에서 고립되거나 사회성이 결여되기도 합니다. 이 외에도 겨드랑이나 사타구니 등 살이 접히는 부분에 색소 침착이 생기고 피부가 두꺼워지는 흑색 가시세포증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아비만은 어떻게 진단하나요?
일반적으로 소아비만은 체질량 지수를 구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체질량 지수는 체중을 키의 제곱으로 나눈 값입니다. 예를 들어 키가 백사십 센티미터인 아이가 체중이 사십 킬로그램이라면 체질량 지수는 사십을 일 점 사의 제곱으로 나눈 값인 이십 점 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구한 체질량 지수가 같은 성별 및 연령의 아이들 백 명 중에서 구십오 번째 이상이라면 비만에 해당하고 팔십오 번째에서 구십오 번째 사이라면 과체중에 해당합니다. 즉, 소아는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성인에서처럼 비만이나 과체중의 기준이 한 가지 수치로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성별 및 연령을 고려하여 비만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비만을 치료하기 위해선 체중 감량을 해야 되는데 어린 나이에 다이어트를 시켜도 되나요?
아이가 비만한 경우 성인처럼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하는 다이어트를 시켜야 하는지 묻는 부모님들이 많습니다. 비만은 체중이 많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체지방이 과잉 축적된 상태를 말합니다. 따라서 잘 계획되지 않은 식사량 감소는 오히려 아이의 키 성장과 발달에 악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또한 부족한 영양소는 골밀도 감소, 면역력 저하, 빈혈과 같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반드시 개별화된 체중관리 접근이 필요합니다. 주된 내용으로는 식이요법, 운동요법, 행동교정요법이 있습니다. 연령과 비만한 정도, 그리고 합병증 유무 및 위험 인자들을 고려해서 목표를 설정하고 전략적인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아이가 건강한 식습관과 활동적인 생활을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과 학교, 주변에서 긍정적인 메시지와 응원으로 아이를 북돋아주고 특히 아이가 보고 따라할 수 있도록 부모님께서 먼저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 습관을 실천해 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일상에서 소아비만을 예방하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나요?
소아비만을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해서는 아이의 성장에 맞는 건강한 생활 습관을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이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특히 아침 식사를 거르지 않도록 하고 충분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외식의 빈도를 줄이시고 가족과 함께 식사하는 횟수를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당분이 든 음료의 섭취를 줄여야 합니다. 그러나 바람직한 식습관 형성을 위해서 식사 관련 행동을 지나치게 제한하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스스로 식사 결정을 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것도 바람직한 식습관을 만들어가기 위한 중요한 부분입니다. 신체 활동도 매우 중요합니다. 하루에 최소 한 시간 이상 신체 활동을 하도록 하고 학습을 제외한 티비 시청이나 스마트폰, 컴퓨터 사용 등 스크린 타임을 두 시간 이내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아이의 성장 상태와 체중을 꾸준히 모니터링 하시고 적절한 조언을 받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바람직한 습관을 익힐 수 있도록 가족 모두가 건강한 생활 습관을 함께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아비만은 아이들의 건강과 성장, 사춘기 발달, 심리, 그리고 성인기에 이르기까지 전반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아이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부모님과 아이, 그리고 전문가가 함께 노력하면 좋겠습니다.